대한민국 축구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그대로 내보냅니다. 한국 드로잉 공격 플레이.
다 같이 나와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응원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어요.
네, 아이들이 미국에서 살거든요. 월드컵이 시작됐잖아요. 그래서 월드컵 응원의 열기를 아이들한테 보여주고 그다음에 한국의 긍지를 살려주기 위해서 아침 새벽에 데리고 나왔어요.
올해 처음 와봤는데 정말 젊은 열기가 많이 느껴져서 행복해요. 재밌어요.
제가 브라질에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현장감을 느끼면서 저희 팀이 이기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 함께했던 것 같습니다.
같은 동기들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보고 하니까 그 열기랑 여기서 틀어준 음악 같이 이렇게 더 어우러지니까 막 이렇게 감동이랑 이런 게 몇 배는 됐던 것 같아요.
이천 년 한일 월드컵 이전에 저희가 여기 동화면세점이나 이쪽에서 소규모로 저희끼리만 하던 게 이제 월드컵 때 이제 원정을 가시는 분들과 원정을 안 가시고 국내에 남아서 있는 붉은 악마들과 그다음에 저희 일반 시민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저희가 기, 그런 의도로 기획하고 제작한 겁니다.
넓고요. 네. 그다음 몸싸움을 잘하기 때문에.